그러니까 용시 때 탕약 굳이 안 먹고 5페 첫 번째 써도 되긴 된다. 근데 5페 두 번째 탕약을 쓰면은 손이 졸라 바쁘지.
5페 두 번째 때면 그땐가?
엑사 때라서 손 바쁘대. 두 번째 시너지가 엑사래. 일단 집중해.
집중하자. 긴장 싹 풀고 긴장을 풀어.
아이들 위치 의심하지 말고 우리만 해. 나이트 클자.
맞아. 의심하지 마. 일단 나만 잘해. 나만 잘하면 돼.
이골클 시너지. 왼쪽. 하나, 둘. 아크몬. 오. 무섭다.
내가 너무 멀리 갔다. 맞지?
공락은 탑 확인. 1분.
C로 가자. 4C 가 있고
내 견제.
나가고 2번. 좋아. 한 번만 나가면 돼.
B 견제 들어가고 끝에. 패스 끝에 공감. 시너지 10초 전 탕약 대기. 난 먹었다. 임원직은 엑사 온다. 엑사. 엑사 하면서 그거 시너지다. 지금 시너지. 엑사 보고
오른쪽.
오른쪽 전질 키고 하나 둘 지금 하나 둘 지금 하나 둘 지금.
지금.
아크몬 이동.
백낙원. 딜 괜찮아. 딜 좋아. 사무라이 졸라 35K야.
와, 왜 이렇게 세 저거? 자, 이동.
사무라이 미쳤어 지금. 딜 걱정하지 마. 자, 준비.
부채꼴 터지면 가자.
올라가고. 대기. 극성의 검, 극성의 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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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하나. 다음. 가지고 한 번 더. 엑사. 마지막 엑사. 이거 하면 끝이다.
엑사 왼쪽.
왼쪽, 왼쪽. 전질 끼고. 한 번. 두 번 지금 왼쪽.
들어가고.
한 번. 두 번 지금 왼쪽.
들어가고.
한 번. 두 번 아크몬 대기, 아크몬 대기. 아크몬 대기 하나. 이동, 이동, 이동. 이동 쭉.
어, 캐서야! 아!
왜? 왜? 다 깼는데. 전멸기인데 이제. 아.
아.
왜 저기서.
이건 캐서가 늦었다, 맞지? 넌 살았네?
아하.
너 왜 살았냐?
아, 묘성 깼다. 으아.
너 어떻게 살았노?
난 부활 받았어.
아.
와, 이게 왜.
아.
아, 개 아깝다.
까비, 진짜 너무 아깝다.
처음 보는 방 끝인데, 그냥, 그거.
아야, 근데 괜찮아. 이 파티 잘해. 아크몬 튄 게 왜 그런 거야?
아, 물 좀 마시고 와요.